인생의 도전을 혼자 마주하는 건 매우 어려울 겁니다. 여러분도 그렇죠? 판관 시대에 살았던 젊은 모압 여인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? 그녀의 남편이 죽었을 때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겠다는 중대한 선택을 했습니다. 어머님 가시는 곳으로 저도 가고 어머님 머무시는 곳에 저도 머물렵니다. 어머님의 결례가 저의 결례요. 어머님의 하느님이 제 하느님이십니다. 그녀의 헌신은 시어머니에게 깊은 위로가 되었습니다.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사심 없이 시어머니를 돌보았습니다. 그녀는 가족을 지원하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노력했습니다. 서로가 연민을 가지고 연대하며 지원하는 이 모습은 사랑의 행동이었습니다. 그녀는 바로 우리처럼 어린 룻이었습니다. 룻은 자신의 공동체에서 성취감과 기쁨을 발견했습니다. 여러분도 같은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?